자, 데상트 범퍼스는 김준환, 장동영, 안정환, 박진수 선수가 출전하고요. 한울건설은 방성윤, 박석환, 안정훈, 유경식 선수로 로스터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제 경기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네, 이 양 팀은 지난 3라운드에서도 이 마지막 경기에서 접전을 펼쳤었는데, 네.
그렇죠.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김준환 스텝 밟고 올라갑니다.
아, 네.
손으로 슬쩍 건넸고요. 오른쪽 결국에는 비집고 올라갑니다.
어허, 네. 이 돌파를 할 때 어깨를 붙이면서 상대의 타이밍을 더 뺏는,
뱅크 샷 성공. 장동영 돌파하면서 레이업 성공합니다. 장동영의 멋진 돌파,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상대는 블록을 하려기보다는 조금 위협을 가하는 동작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표정에서 안정감을 보여주고 있죠.
침착하죠.
네.
스텝 밟고 더블 클러치 조금 강했습니다. 박석환 다시 골밑으로. 안정훈 좋습니다.
네.
유경식 다시 안쪽으로 골밑, 림 안쪽으로 떨어집니다.
아하, 네. 오.
장동영 2포인트. 방성윤 2점 올라갑니다. 깨끗합니다. 오른쪽으로 전달했고요. 올라가죠. 짧았습니다. 다시 한번 골밑 성공.
아하, 네.
이건 진짜 집중력이죠.
네. 슛이 들어가지 않은 거는 본인이 가장 잘 알거든요.
네. 그대로 올라갑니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방성윤. 오, 정확합니다.
오, 네.
안쪽 돌파. 높은 타점의 레이업 득점입니다. 9대9 동점. 방성윤.
오!
오! 두 점과 함께 상대 반칙까지 나왔습니다.
네.
11대9 2점 차. 아, 스틸 성공이에요. 그리고 한 점 더 도망가고 있는 한울건설입니다. 안쪽으로 볼 투입. 코너까지 전달이 됐습니다. 방성윤 돌파. 레이업 성공.
네.
외곽으로 빠르게 빼줬고요. 장동영 왼쪽 돌파. 외곽으로 킥 아웃. 안정환 2점. 안 들어갑니다.
어우.
파울입니다. 자유투 성공합니다. 두 개 모두 성공. 스틸! 높게 뛰었는데 살려냈습니다. 그리고 외곽으로 다시 파울이에요. 1구 들어갑니다. 튕겨져 나오는 장면이 좀 많았습니다. 두 개 모두 성공시키면서 달아나고 있는 한울건설입니다. 자, 안쪽에 자리를 잡고 있었는데 전달하지 못했고요. 김준환 레이업 득점.
아하, 네.
파울을 만들어냅니다.
자유투 성공. 들어갑니다. 16대 15. 박석환 좁은 공간 바운스 패스 연결 레이업 성공.
좋아요. 네.
박석환 들어가면서 점퍼를 선택합니다. 안 들어갔어요. 툭 쳐냈는데 다시 한번 박석환 2점 조준 빨려듭니다.
들어왔어요.
20대 16까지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김준환 일단 돌파 한 점 만회.
네.
자, 방성윤 1대1 할 수도 있습니다. 그대로 올라가는데요. 실패. 어우, 루즈 볼 파울.
아하.
자유투 1구 성공. 김준환 자유투 2구 안 들어갔어요.
아하.
리바운드. 그러나 김준환이 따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돌파 레이업 따라갑니다.
네.
방성윤 오른쪽 돌파 bumping 이후에 fadeaway 들어갑니다.
아하, 네.
결국 마지막에 마무리를 짓는 카드는 방성윤이었습니다.
네. 뭐 역시.